태어났구나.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신 그 목적이 생명을 살리는 데 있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세상에 30년 목회하면서 이제 그걸 내 가슴에 불덩이처럼 켜졌다는 건 너무 감사하고요. 그분을 내가 직접 만난 게 아니라 유튜브로 만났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죠. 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021년도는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세요. 저는 이것을 30년 동안 겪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럼 목사님이니까 그렇죠. 목사님이 믿음이 더 없어요. 때로는. 천국에 가니까 목사님 한 분이 올라오시니까 예수님이 쌍손을 들고 환영하더래. 왜? 그래서 거기 먼저 간 성도가 그랬대. 하나님도 차별하시는가 봐. 그래서 예수님, 목사님이라고 그렇게 하면 우리 같은 사람 벌벌 웃겠네요 그랬대요. 믿거나 말거나 얘기요. 그랬더니 내가 목사 보기가 너무 힘들어서 하나 보니까 너무 반가워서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목사로 가는 게 아닙니다. 천국은 믿음으로 갑니다. 믿습니까? 누가 그러죠? 믿음이 없거들랑 의리라도 있어라. 비겁한 자 되지 말고. 베드로는 믿음이 없지만 의리로 수제자 됐잖아요. 의리가 믿음입니다. 그 사람 배신 않겠다고 하는 게 믿음입니다. 믿으면? 예. 주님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하는 게 그게 의리 아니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런저런 말씀을 했지만 오늘 요 세 부분에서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 밑에는 다 우리가 뭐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읽으면 해도 돼요. 자, 누가복음 1장 30절 한번 그거 읽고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랬죠? 예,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렇게 해도 되는데 꼭 능하지 못. 그래 박자를 못 맞춰 이렇게. 차라리 나보고 성경 거기까지만 해야겠네. 왜 이렇게 개역개정이 그게 안 고쳐도 되는 걸 고쳐가지고 능하지 못하는. 그리고 야베스 기도하는데 주시려거든 복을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달라고 하는 게 낫지. 복을 주셔. 아니 쓸데없이 왜 고쳐?
그렇지요.
그래서 제가 개역개정으로 해봤어. 그리고 개역성경하고 비교를 해본 거예요. 제가 해보려고. 저는 개역개정은 알잖아요. 개역성경은 알잖아요. 근데 개역개정은 어떻게 써있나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아하 참. 예. 그러니까 그분은 안 가난했던가 봐. 가난했더라면 복에 복을 달라고 했을 텐데 그분은 배가 불렀던가 봐. 그러니까 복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주시려거든.
네. 그러니까 주시려거든 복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예, 그건 안 주시려거든 말라 그러죠. 배짱이요. 나는 배부르다 이거예요. 나 같으면 복에 복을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참. 자, 마가복음 9장 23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능치 못할 말씀을 붙잡은 사람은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능치 못할 말씀을 붙잡은 사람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가 되면 적그리스도가 세계의 짐승으로 나타난다고 그랬죠. 거기에 거짓 선지자 주의 종들이 거기에 들러리 선다고 그랬죠. 그런 세계 정부가 지금 태동이 되고 미국에서부터 지금 시작하려고 그러잖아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조금 지연될 거지만 트럼프가 대통령이 안 되면, 이번 실패하면 아마 세계 정부는 급속도로 올 겁니다. 그렇게 하고 그때 어떻게 되냐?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여러분 요새 교회 폐쇄법을 개정해서 통과시켰대요. 그래서 지금 세계로 교회가 경고가 붙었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보세요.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고발돼갖고 대구 어떤 교회는 고발돼서 폐쇄 조치를 했대요. 성도가 50명도 안 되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너희가 공회로 넘겨주겠고 그랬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뭐라 했느냐? 따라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리라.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리라.
네.
아멘.
참 우리 하나님은요, 불 속에 집어넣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해준대. 그럼 차라리 집어넣지 마시지. 왜요? 하늘나라는 아무나 가는 데가 아닙니다.
아멘.
그냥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에요. 훈련되고 통과된 사람만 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한국교회가 이 문제를 소홀히 다뤘어요. 그냥 교회만 나오면 천국 가는 줄 알아. 반드시 시험을 거쳐야 됩니다.
아멘.
예. 그래서 문제가 많을수록 기뻐해야 돼요. 문제가 많은 것은 왜 좋은 줄 알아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실력이 늡니다.
예. 그래서 인생의 문제를 많이 겪은 사람이 상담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 상담사는 환난을 많이 겪은 사람이 인생 상담사가 되는 거예요. 요즘 우리 응철 집사 얘기하는 거 보면 인생 상담사 돼가요. 네. 왜냐? 불나서 집 다 날라가고 <laughs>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laughs> 예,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배달을 더 잘게 해서 감사하다고. 눈이 많이 와서 배달 더 많이 해서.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안 되는 것 같지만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는 늘 그래요. 포탄 떨어지는 데 가지 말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코로나 쓸데없이 모임 갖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데 집중하라는 거예요.
아멘.
저는 목회자 모임 안 갑니다. 그런 세미나 안 갑니다. 왜요? 예배 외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들이 그런 데 가서 목회자들이 모여서 가다 코로나 그 어떤 기도원에서 코로나 갈 목회자들이 모여서 괜히 쓸데없이 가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죠. 하나님이 계신 이곳 주님의 몸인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이 예배 때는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는 예배만 드리는데 뭐가요? 내일부터 부흥해.
아멘.
어떤 교회는 고발해갖고 폐쇄당했다고 그러대. 여러분 예배 드리다가 폐쇄당하면 영광이에요. 비굴하게 고개 숙이다가 폐쇄당하나. 마찬가지예요. 공산당이 내려와서 6.25 때 공산당이 내려와서 우리 목사님들을 어떻게 핍박했는지 죽인다고 하니까 살기 위해서 다른 목사님을 고발했어요. 그럼 너 살려줄게. 그래서 다른 목사님을 고발해갖고 살려주었어요. 그랬더니 올라가면서 뭐라고 한 줄 알아? 이 비겁한 놈아, 너 살기 위해서 했느냐? 그 목사님이 2년 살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2년 덜 살고 죽는 그 죽음의 영광스러움이 하나님 앞에 가는 믿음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는 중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고 보수하시는 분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그리고 이기십시오. 이제는 어느 정도 견딜만 할 텐데 왜 그래? 견딜만 하잖아요. 이제는 코로나 있으나 마나. 응? 코로나는 코로나대로 지 할 일 하는겨. 우리는 우리대로 우리 일 하는겨. 그래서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요? 말씀 붙잡는 거예요. 감람나무와 포도주는 해치 않을 것이다. 다 쓰러진다 하더라도 기업이 다 쓰러져도 사는 기업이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사는 기업이 여러분의 기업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다 쓰러져도 여러분은 확진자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예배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아멘.
예배만 충실하라고. 예배만.
아멘.
불안하게 들지 말고. 그건 믿음 없는 거랑 똑같아요. 불안하면 예배 드릴 필요 없어요. 예. 믿음으로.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를 필요한 거예요. 교회도 믿음 있는 자를 필요한 거예요. 왜? 그가 교회를 받들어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예. 교회도 보니까 헌금 한 사람은 억울해서도 안 떠나. 헌금하지 않는 사람이 미련 없이 떠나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봐도 왜 보물이 두고 내 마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 교회가 드리기를 자꾸 우리가 연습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 복받게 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나는 가난하게 지친 사람이에요. 그러나 복받는 비결을 알았어요. 심는 자만이 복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많이 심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십시일반입니다. 1,000원짜리가 모여서 1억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서 하나님의 심는 걸 즐겁게 드리고 기쁨으로 드리고 드리는 기쁨으로 드리고 그리고 예배도 기쁨으로 내 몸 하나 드리고 내 몸뚱아리 하나 드려서 내가 건강하고 내 집이 잘 살 수 있다면 드릴만 하잖아요.
아멘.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감을 가집시다. 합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우리 전도특공대처럼 합시다. 하나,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전부 일어나서 하면 돼. 다시 일어나서 다시 전부 일어나서 할 수 있다. 전도 특공대 안 해봤지? 이게 전도 특공대의 모션이야, 모션. 중요한 건요, 용기를 잃지 않는 겁니다. 사기를 잃지 않는 거야. 전쟁에서요. 우리는 지금 전쟁입니다. 전쟁 중입니다. 코로나와 전쟁 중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느냐 지느냐는요, 사기 문제입니다. 사기가 떨어지면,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 꼭 기억하세요. 로마서 14장 23절. 먹을 때도 믿음으로 먹지 않으면 깨름치고 먹지 마세요. 썩었어도 믿음으로 먹으면 돼요. 예. 왜냐? 여러분 거지 쓰레기통 뒤졌는데 배탈 난 적 봤어요? 믿음으로 먹기 때문에. 그리고 뭐가 죄인 줄 아세요? 무슨 나쁜 짓 해야 죄인 줄 알아요? 그것도 죄지만 하나님이 아주 기분 나쁜 죄가 뭔 줄 알아요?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으로 하지 않는 죄를 짓고서도 죄인 줄 몰라. 이게 문제야. 한국교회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전병호 목사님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교회에서만 아멘 아멘 하고 나가서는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이 뭐라고 하면 뭐가 어때서? 이래야죠. 한번 해봅시다. 뭐가 어때서? 교회가 어때서? 그렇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코로나를 1년 이상 우리가 싸우다 보니까 이제는 만성이 되고 오히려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하나님, 아하, 처음에는 잠시 근심할 수 있었지만은 이제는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코로나를 이기고 극복하고 예배에 성공할 수 있는 저희들 만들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의 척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